오늘은 재료가 아주 간단한데요. 재료가 간단하다 보니까 만들기도 엄청 쉽네요. 요즘 계절에 잘 어울리는 양배추 물김치인데요. 시원하고 아삭하고 입맛 도는 데는 최고인 그런 김치가 될 것 같아요. 양배추 한 개를 준비했는데요. 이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반으로 자른 다음에 밑둥을 도려내고요. 요렇게 정방 삼, 사 센티미터 넓이로 썰어주세요. 이 양배추에는 다른 채소들에 비해서 비타민 유가 많다고 그러죠. 그래서 위장에 아주 좋은 채소 중에 하나인데요. 양배추 요리가 많지만은 그 중에서도 이 양배추 물김치는 가장 인기가 좋은 메뉴일 것 같아요. 자, 이제 절여 볼 텐데요. 생수 두 컵과 천일염 백 그램을 준비했어요. 소금을 물에 녹인 후에 사용하면 좋겠죠. 소금은 다 안 넣고요. 두 큰술 정도 남겨두고요. 요래 흔들어서 녹인 다음에 골고루 간이 배이도록 섞어주시면 되겠어요. 약간 남겨둔 소금을 위에 뿌려주시고요. 절이는 시간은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요렇게 양배추로만 하셔도 되고요. 여기 무를 약간 섞어서 담그면은 훨씬 깊은 국물 맛이 우러나더라고요. 무 반 개 일 킬로그램 정도를 사용할 텐데요. 양배추랑 비슷한 크기로 나박썰기 할게요. 저는 무가 껍질이 부드럽고 깨끗해서 껍질째 사용했는데요. 원하지 않는다면은 껍질을 벗겨서 사용하시면 되겠죠. 무를 이렇게 다 썰었으면은 소금 한 큰술을 넣고 골고루 섞어주시고요. 절이는 시간은 양배추 절이는 시간만큼만 절이도록 할게요. 그동안에 다른 재료들 준비해 볼 텐데요. 양파랑 쪽파, 홍고추, 마늘, 생강을 준비했어요. 먼저 쪽파부터 썰어 볼게요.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길이면 좋겠네요. 홍고추는 세 개를 준비했는데요. 반으로 요래 자른 다음에 씨를 빼주시고요. 요것도 길쭉하게 해서 쪽파 길이 정도로 썰도록 할게요. 양파 이백 그램도 중간에 반으로 자른 다음에 채를 썰면 좋겠네요.
마늘 오십 그램도 다져주시고요. 생강 십 그램도 다지도록 할게요. 요렇게 다진 마늘과 생강은 바로 국물에 넣기보다는요, 국물 내는 다시백에 넣어서 김치를 담그면은 국물이 훨씬 더 깔끔하겠죠. 요렇게 해서 양념 준비는 다 되었고요. 절인 양배추는 중간에 한번 뒤적여주면 좋죠. 다 절여졌으면은 두세 번 물에 헹궈주고요. 소쿠리에 건지도록 할게요. 이제 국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찹쌀풀을 넣을 텐데요. 두 컵의 물에다가 두 큰술의 찹쌀가루를 넣고 풀을 쓴 거예요. 물은 정수물로 해서 오 리터를 붓도록 할게요. 소금 네 큰술을 넣어주시고요. 이 소금은 셀틱 솔트라는 소금인데요. 미네랄과 각종 영양성분이 함유된 우리 몸에 이로움을 주는 소금이라고 알려져 있죠. 마지막으로 매실청 반 컵을 넣도록 할게요. 요 매실청은 해마다 설탕 대신에 꿀을 넣고 담그는 건강 매실청인데요. 요 매실청이 들어가면은 다른 감미료 없이 국물 맛이 좋아지더라고요. 양념물이 완성이 되었네요. 요 김치통은 용량이 십 리터 정도 되는데요. 건져놓은 양배추를 바로 넣도록 할게요. 절인 무는 헹구지 않고요. 절인 물 그대로 무를 넣도록 할게요. 오늘 하는 이 양배추 물김치가 좀 양이 많다 싶으면은 반으로 줄여서 하셔도 되겠어요. 그런데 한번 담아보세요. 아주 인기가 좋거든요. 중앙에 마늘과 생강 다진 다시백을 넣어주시고요. 양파 넣고요. 쪽파도 넣고요. 요 홍고추는 바로 넣지 말고요. 물에 한번 헹군 다음에 넣으시면 좋아요. 그래야 맑은 김치 국물이 되거든요. 마지막으로 요 양념물을 부어주면은 양배추 물김치가 완성이 되는데요. 아, 먹음직스러워 보이네요. 요렇게 담그면은 바로 먹어도 괜찮더라고요. 익으면은 더 맛이 나고요. 요즘은 날씨가 더워서요. 하루 정도 실온에 두면은 적당하게 잘 익더라고요. 요렇게 적당히 익힌 다음에 시원하게 냉장고에 두고 드시면은 아주 인기 좋은 메뉴가 되는데요. 여러분들께서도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